장애인 인권 침해를 조사하는 기관 그리고 돌봄이 필요한 장애인 쉼터 모두 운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보도 전해드린 적 있는데요. 여기에 더해 지난주에는 지난 1년간 장애인 학대 현황 보고서가 나왔는데 장애인 학대 신고가 처음으로 5,000건을 넘어섰습니다. 부산 장애인 권익옹호기관 김태훈 관장과 함께 더 자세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예, 관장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장애인 학대와 관련된 현황 실태부터 얘기를 해보죠. 일단은 신고 건수도 늘었고 또 실제 학대로 판결, 판정된 사례도 모두 늘었어요. 지금 상황이 어떻습니까?
네, 저희 장애인 권익옹호기관의 출발부터 조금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장애인 권익옹호기관은 2017년부터 전국의 시도에 설치가 되어서 운영이 되고 있고요.
네.
2018년도 같은 경우 3천여 건의 신고 접수가 있었습니다. 조금 뛰어넘어서 2022년에는 4,900여 건이었고요. 2023년, 작년이죠. 작년 통계를 살펴보게 되면 5,497건으로 학대 신고 접수가 가파르게 증가한다라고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그러네요. 네네. 지금 저 화면에도 나오고 있는데 전년 대비 거의 11% 가까이 올랐고 학대 판정 건수도 1,400건 정도 돼요.
네,
근데 이제 학대, 예, 저 말씀해 주시죠.
말씀하시면 돼요.
학대 판정이 이제 누가 이 판정이라 하면 어떻게 결정이 나는 겁니까?
아까 같이 신고 접수를 받게 되면 두 가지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예. 네.
일반 사례가 있고 학대 의심 사례로 나누어집니다. 여기서 학대 의심 사례가 2,900여 건 정도 되었는데요.
네.
여기서 조사를 통해서 조사 결과에 따라서 학대 여부를 권익옹호기관에서 판정을 내리게 됩니다. 이 판정을 내린 사례가 1,418건으로 거의 학대 의심 사례의 절반에 해당하고 있습니다.
예. 이거 지금 권익옹호 기관에서 이걸 판정을 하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심각하네요. 일단은 유형별로 좀 보죠. 피해자 10명 중에 7명이 발달장애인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그 학대가 지금 어떤 식으로 구체적으로 이루어져 왔던 건가요?
이것을 먼저 좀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는 장애 유형에 대해서 조금 설명이 필요로 합니다.
예. 네.
저희 나라에 지금 현재 등록되어 있는 장애인 숫자는 264만여 명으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예.
이 중에 지체장애인 인구가 제일 많습니다. 그러니까 43% 정도 되고요. 그 다음으로 청각, 시각장애인 수는 나타나고 있는데 이 중에서도 발달장애인, 그러니까 지적장애와 자폐성 장애를 함께 합치면 그 장애인 전체 인구의 10% 정도가 됩니다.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작은 숫자라고도 말할 수 있지만 많은 숫자이지만, 그러나 이 10%에서 장애인 학대가 가장 많이 일어난다.
예. 예.
그렇다면 이 발달 장애인들에게서 가장 취약성이 많이 노출되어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네요. 자, 그러면은 그 발달 장애인이 전체 장애인 264만 명 중에 10%. 근데 실제 이제 피해가 조사된 건 제가 앞서 잠깐 얘기한 대로 대부분은 이제 발달 장애인 7명 이렇게 된, 그 학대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주로?
네. 제가 학대 사례를 두 가지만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 신체적 학대가 있었는데요.
네.
20대 청년 지적 장애인이었습니다. 아버지와 함께 살고 있었고요.
네.
삼촌 집에 몇 개월간 계속적으로 오가고 했었는데 한 10개월로 지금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네.
오가고 있었는데 거의 매일 삼촌에게 구타와 폭행을 당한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아, 예.
그런데 이 폭행이 폭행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사망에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사망했습니까?
네. 근데 이 장애인이 계속 맞고 있었지만 누구에게도 내가 맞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할 수가 없었던 상황이었고요. 아버지 또한 지적 장애로 인해서 아들이 어디서 폭행을 당하고 있다, 아니면 맞고 있다는 사실을 인지를 못한 것으로 저희들이 지금 파악하고 있습니다.
아, 예, 예.
그리고 네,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예, 하나 더 말씀해 주시죠. 예.
그리고 아까 발달장애인에 대한 학대가 심각성을 살펴보게 되면 발달장애인들이 인지를 제대로 못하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 다가서서 돈을 요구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네, 네.
그래서 말도 안 되는 법리를 갖다 대면 너는 나와 합의를 해야 돼, 합의서를 써 사인을 해 라고 하며 돈을 요구하고, 돈을 주지 않으면 이 친구를 휴대폰 가게에 데리고 와서 휴대폰을 개통시키고 그 휴대폰을 다시 되파는 형태로 해서 현금을 마련하거나, 그리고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당사자 명의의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대출을 감행하여 짧은 시간 내에 작게는 몇백만 원, 많게는 몇천만 원까지 피해를 당하기도 합니다.
예. 음. 예. 음. 예. 이게 범죄 아닙니까, 그건 그냥.
예, 범죄로 다 인정됩니다.
자, 노동력 착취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것도 대부분이 지적장애인입니다. 이건 근데 사회 시스템적으로 좀 예방을 할 수 있을 만한 사안 아닙니까?
저희들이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내가 어디에 근로를 하게 되었을 때 근로계약서를 작성하게 되고 거기에 대한 근태 기록을 남기게 됩니다.
예. 음. 예.
지적장애인들 같은 경우에 동네에 있다가 누군가 와서 여기 와서 나랑 같이 일할래? 라고 했을 때 근로계약서를 쓰지 않습니다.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 놀듯이 너 내 일을 도와줘 라고 되고 악용하게 됩니다.
그걸 악용하는군요.
그리고 사업주가 그것을 악용하게 되는데 그것을 주위에서 본 사람들조차 사업주의 눈치를 보면서 그것에 대해서 신고를 하지, 증언을 해주지 않는 경우들이 있고요.
예. 예.
다음으로 이런 것들이 확인된다고 한다 하더라도 뭐 근로계약서가 없다, 근태 기록이 없다라는 것으로, 네, 시스템적으로 법리와 부합하지 않기 때문에 예.
음. 예. 확인이 안 되겠군요. 예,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갔습니다. 예. 자, 근데 가해자 대부분이요. 아까 제 삼촌 얘기를 했었는데 피해자와 대부분 잘 알고 지내는 사이입니다.
네. 네.
이것도 조사 결과가 좀 있죠.
네, 그렇습니다.
예.
학대 피해 장애인과의 학대 행위자의 관계는 대부분 아는 사람으로 방금 말씀하셨듯이 통계상으로 봤을 때는 타인이 39%, 그리고 가족 및 친척이 35%, 그리고 기관 종사자, 흔히 말하는 사회복지 종사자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22%에 해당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예.
그러면 이 사람들은 그 장애인을 가장 잘 아는 사람들, 이 사람들의 취약성을 가장 잘 알기에 어떤 학대를 감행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오히려 보면서도 믿기지가 않네요. 너무 안타깝습니다. 저 장애인 권익 옹호 기관은요, 학대받은 장애인을 발견하고 보호하고 치료하고 또 본질적으로 이제 예방하는 목적인데, 근데 이 조사를 진행하다가 오히려 신고를 당하는 경우도 적잖이 있다고, 이게 무슨 일입니까?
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저희들이 다가서는 사례가 녹록치 않은 사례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피해자도 조사해야 되고 행위자도 조사해야 되고, 행위자 조사 시 그 행위자가 부적절한 행위, 부정한 행위에 대한 사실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것으로 이야기를 할 때 이 사람은 방어적인 자세를 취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예. 아, 네.
근데 저희들은 그것에 대한 사실 확인을 해야 되는 사람들이고요. 그렇다면 그렇죠.
그건 냉철하게 해야 될 부분이니까. 예.
그런데 자기에게 불이익이 온다라고 생각이 드는 순간부터 저희에게 아주 위협적인 물리적인 행위를 취할 때도 있고 폭언을 할 때도 있고 심지어 고소 고발을 남발해서 저희들의 업무를 방해하는 경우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렇군요. 이거는 정말 조사 과정은 철두철미하게 이루어져야 될 부분이지 않습니까? 진상을 밝히는 건데. 자, 그리고 이제 운영이 어려운 부분에 있어서 쉼터 상황 잠깐 살펴보죠. 당장 내년도 운영 예산이 삭감될 예정인데 뭐 기부금이 당장 없으면 직원을 내보내야 될 정도라고요. 어떻습니까?
제가 쉼터의 상황은 자세하게는 알지는 못합니다.
네.
그러나 쉼터가 365일 24시간 장애인들 응급조치를 받아야 하는 장애인의 최후의 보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최후의 보류인 쉼터에 대한 지원은 마땅히 정상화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요. 장애인 안전망 늘 여러 해 동안 얘기를 해왔지만 변화가 잘 보이질 않습니다. 어떤 대책, 또 어떤 사회적 변화가 필요할까요?
2017년부터 장애인 권익옹호 기관이 운영이 되었습니다. 전국적으로 되었으면서 전국의 정원이 한 시도당 5명씩 되어 있습니다.
네.
타 시도 같은 경우 장애인 학대의 심각성을 알고 조금 더 많은 예산을 투입해서 종사자가 더 많은 곳도 있습니다.
예.
근데 부산은 타 지역보다는 많이 열악한 상황으로 있습니다. 그러나 부산의 어떤 의지의 부족이라기보다는 보건복지부와 중앙정부에서 장애인 학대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거기에 맞는 지원이 되어야 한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 장애인 취약계층에 계신 분들은 지자체 문제를 넘어서 국가적인 문제라는 기본적인 전제를 우리가 좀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말씀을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부산 장애인 권익옹호기관 김태훈 관장과 함께 얘기 나눠봤습니다.